안녕하십니까. 공병호티비의 공병호입니다. 2019년 11월 24일 일요일 방송입니다. 어제 그러니까 23일 토요일입니다. 광화문 집회에 참석하기 이전에 우선 황교안 대표 단식 현장을 찾아서 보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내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황 대표의 근황을 볼 수 있다면 한 번 더 그가 왜 단식을 단행하는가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다고 봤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현장 이야기입니다. 우선 효자동 파출소로부터 왼쪽 방향으로 청와대 분수광장에 접근하는 데는 처음에 별 문제가 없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경찰은 의경을 동원하고 바리케이드를 치고 철저하게 통제하고 있었습니다. 주민 외에는 일체 들어갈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현장을 통제하는 관계자들은 골목길을 통해서 효자로 방향 남쪽에서 진입하면 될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러나 청와대 남쪽 방향에 갔을 때도 접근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청와대의 분수광장에 접근할 수 있는 세 가지 통로를 어제 종일 동안 다 통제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남쪽 방향을 가보니까 나이가 좀 드신 분들하고 젊은 의경들 사이에서 실랑이를 많이 벌리고 있었습니다. 이곳을 통제하는 경찰 관계자는 외국인들만 들어올 수가 있고 또 내국인 가운데서도 여권을 가진 사람들만 들어올 수 있다. 이런 황당한 <laughs> 주장을 했습니다. 어떻든 계속해서 인파가 청와대 쪽으로 향했기 때문에 젊은 의경들도 사람을 설득하고 돌려보는데 아주 애를 먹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항의를 했습니다. 이 땅이 국민 땅인데 왜 못 가냐? 이 땅이 문재인이 땅이냐? 이렇게 격렬하게 성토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몸싸움도 하는 분들도 계셨고요. 저는 그 광경을 쭉 지켜보면서 이 양반들이 황교안 대표의 단식을 정말 두려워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다시 한 번 더 하긴 했습니다. 물론 이 청와대 분수광장이 100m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청와대 경내에서 보안상의 이유도 있겠지만 두려움이 아니면 이렇게 사람들을 사방팔방에서 다 차단할 필요가 있겠느냐, 이런 생각을 갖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황교안의 요구는 무엇인가? 두 번째 질문입니다. 저는 그동안 황교안의 선택 또 황교안의 한계 등 영상을 통해서 이런 메시지를 사회에 발신했습니다. 거칠고 막무가내 여당에 대해서 야당인 황교안 대표가 너무 유약하게 대하는 것과 당 쇄신과 우파 통합에 속도를 내지 못한 점이 상당히 불만이다, 이런 메시지를 담았습니다.
그러나 황교안 대표는 지소미아 파기 강행, 선거법 개정 강행, 공수처법 강행, 이 세 가지 국정 어젠다에 대해서 자신의 몸을 던지기로 결단했습니다. 강공으로 거칠게 밀어붙이는 여당에 맞서서 현재 야당 대표가 이를 제재할 수 있는 방법이 마땅히 없습니다. 수적으로 여당과 군소정당들이 합치면은 얼마든지 자신들의 무리한 의사를, 부정의한 의사를 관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는 극단적인 선택인 자신의 몸을 던지기로 결심했습니다. 그의 짧은 정치 여정에서 그 어떤 정치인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두 가지를 동시에 하게 된 겁니다. 하나는 삭발이고 다른 하나는 바로 단식입니다. 그만큼 그가 헤쳐나가야 될 한국의 정치 상황이 엄중하고 그만큼 한국인들이 당면하고 있는 정치 환경이 비이성적이고 비상식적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질문 살펴보겠습니다. 단식의 의미와 전개 방향입니다. 대한민국에 조금도 도움이 되지 않는 법안을 자신들의 당리당락에 따라서 밀어붙이고 있는 여당의 반응은 아주 예상 가능합니다. 단식의 명분이 없다, 이렇게 비난합니다. 홍익표 수석 대변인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주장도 펼칩니다. 국민도 관심이 없는 이해할 수 없는 단식을 왜 하는지 모르겠다. 그럼 어제 현장에 홍익표 수석 대변인이 나와서 두 눈으로 똑똑히 보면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황교안 대표의 단식 현장을 보기 위해서 밀려드는지를 보면은 이런 이야기를 할 수가 없을 겁니다. 어제 오후부터 물밀듯이 단식 현장을 찾아가려는 시민들을 막기 위해서 청와대 앞은 아주 혼통 아수라장이었습니다. 장터와 진배가 없었습니다. 문 대통령은 지소미아를 조건부로 잘 해결했으니까 단식을 풀어달라, 이런 메시지를 강기정 수석을 보내서 전달합니다. 한마디로 당신의 단식이 나에게는 무척 부담스럽다, 이런 뜻으로 저는 해석했습니다. 강한 물리적 폭력도 무섭지만 무저항 성격을 지닌 단식도 결코 이것 못지않게 무섭습니다. 황 대표가 그동안 걸어온 삶의 궤적이나 그의 신앙관을 미뤄보면 죽기로 결심하고 하겠다는 것, 그의 말이 결코 빈말로 들리지 않습니다. 야당 당수가 목숨까지 내놓겠다고 반발한 상황을 결국 국민들이 어떻게 해석하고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가 관건입니다. 제 판단은 조용히 넘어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단식을 폄하하는 다양한 비난들이 앞으로 언론을 장식할 겁니다. 그렇게 해야 황교안 대표를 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런 비난이나 이런 부분에 비아냥거림에 대해서 황교안 대표가 자신의 뜻을 단식 관철, 단식 지속, 악법 두 개가 폐기될 때까지 지속하는 것은 멈출 수 것으로 보지 않습니다. 국민들의 마음을 정확히 읽지 못하면 그들은 또 다른 거대한 국민적 저항에 부딪힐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바로 그 점을 어제 청와대 분수광장 진입로가 통제된 현장을 상당 기간 동안 지켜보면서 내린 결론입니다. 아, 국민들의 마음이 뭔가를 확실하게 확신하고 있구나. 심지어는 지소미아 파기도 우리가 항의했기 때문에 이 정도라도 됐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국민들이 의외로 많았습니다. 공병호티비의 공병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